배리를 우리 품으로! 알파센터 우리 요원이 예언자를 납치했다!
아, 기억 안 나는데. 초면인 것 같은데.
안녕.
배리를 우리 품으로!
뭐야?
우리 요원이 예언자를 납치했다!
그냥 예전에 친구 하나
예언자 배리를 위해 정의를!
그래? 너한테 언제부터 그런 친구가 있는데?
배리의 기념이 걸린 모금에 동참해주세요!
다 옛날 일이지. 이젠 상관없어.
그 친구는 어떻게 됐는데? 죽기라도 했어?
아니야. 직장 바꾸고 여길 떴어.
할 일이 그렇게 없냐?
임플란트를 좀 바꿀까 봐. 새로 들어온 장난감 있어?
둘러봐.
뭐야, 새 친구를 사귀려고? ¿Llegaste hace poco?
엄마가 보냈냐?
이 족같은 나라.
Command at the helm. But today my dreams have turned into mist. Deep, deep I've sunk overwhelmed.
언제까지 그 노래 부를 거냐?
어, 지금까지 본 기업 전쟁 공연 중에 그게 최고였다니까.
그놈의 음악 타령은.
요새 왜 이렇게 덥냐? 어떻게 하지?
별일 없지?
저기 어제 있었던 일 좀 얘기해 볼래?
보고서에 다 써있어.
그건 다 알겠어. 근데 내가 너한테 당장 내 빼라고 한 얘기는 없더라고. 별거 아니잖아. 그 사이버 사이코가 무슨 크롬 다리를 달고 다니는 탱크도 아니고. 씨발, 대체 무슨 생각이었던 거야? 맥스텍이 괜히 있는 줄 아냐? 하여튼
시민들이 위험했잖아. 그럼 어떡해? 사람이 썰려나가는 걸 그냥 보고만 있을 수도 없고.
잘 들어. 우리는 물론이고 이 도시의 다른 경찰도 맥스텍에 비하면 전부 똑같아. 만약에 맥스텍이 지들 장비를 우리한테 넘기는 날이 오면 그때 가서 영웅놀이를 하든 세상을 구하든 마음대로 해. 하지만 그때까지는 나대지 말고 내 말대로 해. 알아들어?
안녕.
Red Menace, Purple Horse, After making waves in Tokyo, Sydney, and Paris, their next stop is on your doorstep. Night City, expect the unexpected.
안녕하세요. N54에서 지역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데드랜드에서 폭력 사태가 급격히 번지면서 1번, 166번, 101번 도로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직도 못 찾았어?
야, 네가 말해봐. 그 비디 기록할 때 걔들이 고른 건 너지, 내가 아니잖아.
이게 진짜. 그냥 공감 좀 해주면 어디가 덧나냐? 난 걱정돼서 그러는 거잖아.
그래, 일주일 만에 내가 한 달 동안 버는 것보다 많이 벌다니 존나 불쌍하네.
근데 그 돈 받고 할 가치가 있었나 모르겠어. 마지막 촬영에서는 나한테 총까지 겨눴거든. 그런 건 대본에 있지도 않았는데. 걔한텐 재갈 물리고 수갑도 채우고 막 죽이겠다고 협박까지 하고.
이런 미친.
Got another dry, sun-filled week coming your way, Night City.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Prepare for cooler conditions as we head into the
知道我想同你講咩嘛？爛啊！聽到未啊？
때려치워. 다 부질없어.
인생이 좋을 때도 있는 거지.
지금 가면 내 마음이 아파서 어쩌나.
네가 말했던 그 경기 말인데.
VVV, 너 두개골에 티타늄 씌운 거 아니면 꿈 깨. 그러다 금방 치매 온다. 경기는 도시 여기저기에서 열려. 가고 싶은 대로 가서 돈을 걸고 싸움을 시작하면 돼. 이기는 사람이 판돈을 다 갖는 시스템이야. 마지막 한 명까지 전부 쓰러뜨리면 그랜드 피날레에 참가할 자격을 얻을 수 있다. 이해했지?
깔끔하네.
너라면 할 수 있어, V. 이 도시에 네 실력을 보여줘.
난 잡담할 시간도 없는 사람이야.
よそで遊んでな。
넌 알아?
너 지금 나 간보는 거야?
部外者はお呼びじゃねえ。
음.
뭐라도 좀 들고 다녀라.
여기 있다 그랬단 말이야.
걔가 헷갈린 거 아니야?
넌 누군데?
무슨 일이야?
Hola.
냄새.
맞아, 확실히 족같지.
오줌에 똥을 넣고 끓여도 이 냄새보다는 나을 것 같은데.
디마.
모르는 사람이랑은 얘기하지 말랬어요.
남는 동전 있어?
뭐 하는 거예요? 이상한 사람아!
어서 와, 어서 와. 네 일이나 신경 쓰라고, 어?
이 씨발 병신 새끼야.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멘데즈, 늦었어. 네 얘기 못 들어.
너 유전자 괜찮았어, 배리. 내가 아는 새끼 중에 제일 강한 새끼였다고. 미안해, 배리. 내가 미안해. 내 앞에서 꺼지라고.
여기서 꺼져.
말 걸지 마.
Got another dry, sun-filled week coming your way, Night City.
안녕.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Prepare for cooler conditions as we head into the weekend.
또 뭐야?
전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우선 WCS 계열사 중에서 적절한 후원사를 찾아야 합니다.
너네 집으로 갈까? 아니면 우리 집?
안녕?
아, 안녕.
아, 안녕. <laughs> 반가워.
안녕, 예쁘니?
오, 옷 멋지네.
Got another dry, sun-filled week coming your way, Night City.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주제를 알아야지. 재밌는 일을 찾고 있나?
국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N54 뉴스 질리언 조던입니다. 바이오다인 시스템스 연구진이 다중경화증 치료를 위한 혁신 기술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다중경화증은 환부를 임플란트로 대체하는 방법으로 치료할 수 없는 희귀 질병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바이오다인 연구진은 척수에 직접 주입하여 신경 조직을 장기간 지속 복구할 수 있는 나노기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최첨단 치료를 받기 위해 필요한 비용으로는 월 70만 유로 달러가 책정되었습니다. 애틀랜틱 시티 잔해 매립지의 화재가 2주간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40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 이 매립지는 세계 최대 규모로서 독성 및 생물 폐기물 등이 매립되어 있었는데요. 이미 화재.
그래! 그대들에게 난 아까운 사기꾼이겠지.
말도 안 돼. 씨발 장난치나? 퇴직까지 1년밖에 안 남은 경찰을 그런 동네로 보낸다고?
노스사이드에 몇 달만 있으면 총으로 자살할걸.
일 진짜 잘했잖아. 정신도 똑바로 박혔고. 그런 사람을 어떻게 이따위로 취급하지?
돈 때문이지 뭐. 얼마 뒤에 나갈 사람이면 빨리 내보내는 게 싸게 먹히잖아.
야, 레나 일인데 그딴 식으로 말하면 안 되지. 그건 다른 사람이라도 마찬가지고.
알아. 근데 시스템이 그렇잖아. 그게 제일 효율적이고. 또 뭐야?
문제라도 일으키려는 거냐?